이구산업 재추천 삼십오 퍼센트, 대진첨단소재 하루만에 십오 퍼센트, 코난테크놀로지 팔 일 만에 삼십 퍼센트, 모티브링크 하루만에 십팔 퍼센트 축하드립니다. 다음 인공지능 관련주 코난테크놀로지 볼게요. 코딩 성능이 딥시크를 앞섰다. 이달 출시 예정이다. 일봉 역배열 돌파 초입자리 발목자리에서 추천드렸고 팔 일 만에 돌파 기준 십오 퍼센트, 눌림 기준 삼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줍니다. 요 최근에 밑꼬리 저가 이탈 없이 올라갔고요. 만약에 이탈했다 하더라도 요, 요 구간 이 차 지지 지키면 홀딩이 가능했겠죠. 역배열 돌파 발목자리에서 정속으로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일반 추론 모드 통합한 코난 엘엘엘엠 신규 모델 여덟 개 벤치마크에서 딥시크 대비 우위를 점했다. 성능평가 결과가 좋게 나왔다. 자, 월봉이고요. 역배열 끊고 쭉 크게 올라갔죠. 뒤에는 가짜 반등 주면서 제자리까지 빠졌고 또다시 같은 발목자리에서 한번 힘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두 개 같은 자리였다 복습하도록 하시고 현재는 박스 형태로 이렇게 박스로 움직여주고 있다. 월봉의 전고 이만 육천오백 원 여기를 안착해줘야 박스 업그레이드가 나와주는 거고요. 이제 일봉으로 가서 자, 요날 추천을 드렸고 발목자리 추천 이만 원 손절 일 차 그리고 짤, 아, 이 차 손절 요렇게 손절 두 개 잡고 들어갈 수 있었던 자리죠. 이탈 없이 반등 나와주면서 오늘 고가 이십구 퍼센트, 종가는 이십일 퍼센트 이 년선 안착해주면서 마감이 되었어요. 장기 이평을 다 이제 지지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최근에 저가 이만 원, 총 네 개 지지 보고 대응하면 되겠죠. 하나 더 넣을 거면 오늘의 시가까지 보시면 되는 거고, 얘도 파동이 크니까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올라오다가 밀렸던 흐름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 여기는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 최근에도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죠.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오니까 이게 조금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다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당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포지션 대응을 하도록 해야 되겠고, 자, 올라와 준다면 전고점 이만 팔천 원 안착이 중요해요. 여기 전고 돌파하고 한번 올라갔었고, 여기 또 전고 돌파하고 한번 올라갔었고, 여기를 안착해야 또 가속이 붙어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최근 요 고점 박스 이탈하고 무너졌던 요 타점도 복습을 하도록 하시고요. 다음 이수페타시스 여기서 반복 추천드리고 크게 올라왔죠. 지금은 여기 전고 사만 오천 원 안착이 중요해요. 현재는 이렇게 박스가 만들어져 있고요. 장기 이평에서 반등 나왔고, 요 하단 자리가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 원, 사만 사천 원 정도의 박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박스가 만들어져 있는 거고, 박스 상단 부분 박스 매매 하시면 되는 자리고, 이때도 큰 박스였죠. 여기 하단을 지켜야 되는 거였고, 지금도 여기를 지켜야 돼요. 여기를 이탈하면 이탈했던 구간처럼 이렇게 크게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안착하면 위로 힘이 크게 열리는 거고요. 하방 박스, 상방 박스, 현재 박스 자리에서 방향이 잡히는 자리 맥점 두 개를 잡고 대응하시면 돼요. 주주 배정 유증 결정으로 하락이 나왔고, 갭 메우기로 추천, 유증 철회하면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유증을 철회하면서 좋은 결과를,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죠. 다음 브이엠 역배열 끊고 이전 맥점 회복하고 올라오는 바닥권에서 발목 자리에서 추천 들어갔고요. 일봉은 일 년선을 돌파하는 자리였습니다. 박스 돌파도 동시에 나와줬고요. 바로 가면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 이번에 노랑 흐름으로 바로 올라가면서 오 일 만에 돌파 기준 십삼 퍼센트, 눌림 기준 십구 퍼센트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이것도 팬클럽에 유튜브 멤버십 월 오천구백 원짜리 방에 같이 추천을 드렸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묻어 있습니다. 월봉부터 볼까요? 음. 자, 바닥권에서 치고 올라오고 있는 중, 크게는 역배열이고요. 크게는 이렇게 역배열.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면 여기까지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를 기점으로 끄은 겁니다. 요만큼 올라왔다가 맞고 떨어지면 이렇게 맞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어쨌든 뭐 맞고 떨어져도 수익권이 나와주는 거니까 여기까지 와주면 좋은 거죠. 이전 맥점은 또 이렇게 만 이천오백 원 있고요. 박스 이렇게 보여주다가 이탈하고 죽었고, 그 자리가 그대로 저항으로 바뀌는 구간이 됩니다. 다시 일봉으로 와서 자, 여기서 발목 자리 만들어졌고요. 어, 무릎 자리에서 올라가고 있죠. 크게 봤을 때는 장기 이평 자리는 다 무릎이니까 지금도 무릎 자리를 보시면 돼요. 여튼 여기 박스 돌파 나왔고 일 년선 동시에 안착한 자리에서 추천, 그리고 오 일 만에 최대 십구 퍼센트 수익이 나와줍니다. 이 년선 만 천오백 원 안착했고, 이제 여기가 지지로 바뀌는 거죠. 일 차 지지, 오늘의 시가 이 차 지지, 다음에 일 년선 삼 차 지지 보시면 되겠네요. 세 개 지지 보시고 추세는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일봉상에 여기 지지가 중요했는데 만 사천 원 이탈하고 투매가 나왔죠. 만 사천 원 저항대 중요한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저항대는 만 사천 원 체크를 하도록 하자. 그 다음 만 육천 원.